안녕하세요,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벤츠 S클래스와 패밀리룩을 이루는 벤츠 E클래스의 익스클루시브 모델로 한번 준비 한번 해봤는데요. 이 차량 가솔린 차량이 아닌 디젤 차량입니다. 거기다 4MATIC 차량이기 때문에 풀타임 사륜구동으로서 여름철, 겨울철 미끄러질 일 없는 차량에다가 익스클루시브 등급으로서 아방가르드 등급보다 높기 때문에 럭셔리한 디자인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앞쪽에 그릴 부분에 벤츠 엠블럼이 가운데 큼지막한 벤츠 엠블럼이 아닌 위쪽으로 삼각별이 올라와져 있기 때문에 자, 얼핏 보면은 S클래스와 착각할 수 있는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게다가 외관 색상은 누구나 좋아하는 흰색 바디에 관리까지도 쉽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실내는 화사하고 포근한 브라운 시트와 전동 트위터, 송풍구 ambient까지 튜닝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리 상태도 훌륭한데 car history까지도 너무나도 완벽한데요. 네, 스펙부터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벤츠 E220d 4MATIC 익스클루시브 등급을 가지고 있고 연식은 17년식에 키로수는 15만 킬로 정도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이어서 성능지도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완전 무사고에 누유랑 불량 부적도 없는 깔끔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데다가 제가 아까 car history 너무나도 깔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보험 이력도 빵원에 완전 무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가격까지도 너무나도 저렴하게 나왔는데요. 네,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인생중고차에서 2730만원에 판매할 예정입니다. 네, 금액까지도 저렴하고 car history도 깔끔하고 실내에는 화사하고 포근한 브라운 시트와 전동 트위터와 송풍구 ambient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이어서 전면부부터 보여드리자면은 네, 지금 전면부 헤드램프는 multi-beam LED 헤드램프 탑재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백화나 기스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과 유리알 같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고요. 네, 순정 블랙 베젤의 디자인으로서 조금 더 깔끔한 디자인까지 보여주고 있었고 데이라이트는 벤츠의 아이덴티티를 보여주는 물결 무늬의 데이라이트, 광량 또한 빵빵하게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네, 입고된 지 지금 일주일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광 상태 또한 매우 훌륭하고 가운데 그릴 쪽 부분에는 벤츠 S클래스를 연상케 하는 방패 모양의 그릴과 벤츠 엠블럼 또한 가운데 쪽이 아닌 위쪽으로 삼각별이 올라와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럭셔리한 디자인까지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네, 전방에는 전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고 전면부 전체적으로 입고된 지 얼마 되지 않았기 때문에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으면서 이어서 측면부로 넘어가시기 전에 휠타이어 사진 먼저 띄워드릴게요. 네, 휠타이어 사진 보신 것처럼 휠은 18인치를 휠기스는 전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앞뒤 양쪽 다 60% 이상씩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위쪽도 사진 한번 띄워드리자면은 광활한 루프와 썬루프 올바르게 탑재되어 있고 사이드미러에는 사이드 리피터와 후측방 감지 센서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도어 캐치 부분에는 전 좌석에 터치식으로 컴포트 액세스 사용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입고된 지 며칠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문콕이나 기스 발견되지 않았고 깔끔한 광 상태까지 보유하고 있었고요. 그래서 후면부의 테일 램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네, 후면부의 테일 램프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은하수를 연상케 하는 테일 램프 디자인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E클래스만의 독창적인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양쪽 다 백화나 기스 또한 발견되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후면부 전체적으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트렁크 lid 부분과 하단부에는 크롬 몰딩을 적절하게 사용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후방인 후방 감지 센서와 후방 카메라는 내장형으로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트렁크까지 한번 열어보면은 네, 트렁크는 보시는 것처럼 전동 트렁크 탑재되어 있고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트렁크의 공간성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골프백이 대각으로 2개에서 3개는 거뜬하게 들어갈 만한 공간성과 내장재 또한 보여드리자면 깔끔한 내장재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아래까지 한번 들춰보면은 광활한 사이즈의 히든 수납 공간 한 번 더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이어서 트렁크 닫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네, 보시는 것처럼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지금까지 벤츠 E클래스 차량 외관과 트렁크 공간까지 살펴보셨는데 실내에는 브라운 시트와 전동 트위터, 송풍구 ambient까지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실내 영상 보여드리고 실내로 이동하실게요. 네, 실내 탑승했습니다. 실내 영상 보신 것처럼 브라운 시트가 입혀졌기 때문에 조금 더 아늑한 느낌과 송풍구 ambient와 전동 트위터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럭셔리하면서 신형틱한 디자인까지 보여주고 있었고요. 이어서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3단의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십니다. 시동 버튼은 핸들 우측 뒤편에 버튼식 시동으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네, 이처럼 multi-beam LED 헤드램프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시동을 걸게 되면 운전자를 반겨주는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디젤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훌륭한 정숙함까지 보여주고 있었는데요. 디젤 특유의 핸들 떨림도 거의 느껴지지 않은 훌륭한 정숙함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기판부터 먼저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계기판 보신 것처럼 계기판은 슈퍼비전 계기판에 키로수는 15만 1348km 주행한 차량입니다. RPM 떨림 현상은 보여지지 않았고 지금 키 배터리 경고등과 주유 경고등 나와 있지만은 출고 당시에는 경고등 전혀 보이지 않게끔 깔끔하게 출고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이어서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선명한 화질로 잘 나오고 있었습니다. 네, 이어서 핸들부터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핸들 보신 것처럼 핸들은 가죽 핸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어느 정도의 사용감은 보여주고 있으나 컨디션 매우 양호한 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핸들 양쪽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보여주고 있고 뒤쪽 편에는 paddle shift와 핸들 좌측 뒤편에는 레버 형식의 크루즈 컨트롤과 핸들 열선 그리고 전동 핸들 탑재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벤츠의 고질병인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정상작동 잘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그 뒤쪽 편에는 오토 라이트와 전자 파킹 브레이크, 헤드업 디스플레이 on off 버튼 탑재되어 있고요. 그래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면은 네, 지금 가운데 보신 것처럼 정품 디스플레이와 정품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고요. 이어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연결에 들어가시게 되면은 이렇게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핸드폰과 연동해서 카카오 내비나 티맵, 멜론 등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어서 후방 카메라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네, 후방 카메라는 선명한 화질의 가이드라인 또한 매끄럽게 정상작동 잘 되었습니다. 네, 레버를 위쪽으로 올리게 되면은 리어 광각view와 자동 주차 시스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좌측편에는 전후방 감지 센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디스플레이 아래에는 사구 형태의 에어 벤트가 보여주고 있는데 송풍구에 ambient light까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무드 있는 감성까지 즐기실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 하단부에는 오디오 조작 버튼과 오토 에어컨 탑재되어 있고, 네, 센터 fascia 부분에도 이렇게 카본 커버를 장착을 해 놓으셨기 때문에 기스 자국 하나 보이지 않은 깔끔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하단부에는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시거잭 포트 보여주고 있었고요. 사용 안 하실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닫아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조그 셔틀 좌측편에는 주행모드 변경 버튼과 주차 감지 센서, 자동 주차 시스템, 오토 스탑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armrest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네, armrest는 고급차에만 들어가는 armrest에 두 개 USB 포트 보여주고 있었고, 이어서 위쪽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위쪽 보시는 것처럼 룸미러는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는 2채널로 사용 가능하시고요. 이어서 글로브 박스 안에는 이렇게 하이패스가 내장형으로 탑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1열 살펴봤으니 2열로 넘어가실게요. 네, 2열 탑승했습니다. 2열 보시는 것처럼 2열의 시트 컨디션 또한 매우 양호한 편이었고요. 네, 브라운 시트가 입혀져 있기 때문에 2열에서도 조금 더 포근한 감성까지 느끼실 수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도어 트림 쪽에도 이렇게 무드 있는 ambient light와 3단의 열선 시트 사용 가능하시고요. 그래서 가운데 쪽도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네, 가운데에는 두 개의 에어 벤트와 그 하단부에는 시거잭 포트와 재떨이함 보여주고 있었고, 이어서 armrest 부분에는, 네, 적당한 사이즈의 팔걸이 용도와 적당한 사이즈의 수납 공간과 컵 홀더는 이쪽에 두 개가 구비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시트 하단부에는 ISOFIX가 돌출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카시트 또한 탈부착 쉽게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지금까지 카 히스토리도 너무나도 완벽하고 실내에는 이쁘게 튜닝까지 잘 되어 있는 벤츠 E클래스 차량 외관과 실내 트렁크 공간까지 살펴보셨습니다. 차량에서 내린 뒤에 마저 정리 한번 도와드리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완전 무사고 보험이력 방어, 거기다 실내에는 송풍구 ambient와 전동 tweeter까지 시공된 벤츠 E클래스 익스클루시브 차량 한번 알아봤습니다. 네, 판매하는 금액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은 저희 인생중고차에서 2,730만원에 판매할 예정인데요. 네, 금액도 최저가로 준비했기 때문에 빠르게 연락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영상 좌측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은 제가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언제나 합리적인 가격과 좋은 컨디션의 차량들 매일매일 준비할 테니 영상 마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지금까지 인생중고차의 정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